안녕하세요. 조용히회사다니는사람입니다. 네, 오늘은 S&P 500으로 은퇴준비 37화, 미국 주식 투자, 이러이러한 종목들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는 거 아닐까 싶다라는 제 생각을 좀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네, 제 유튜브 구독자가 영상을 100개 정도 올리고 나니까 드디어 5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하면은 수익 창출할 수 있다는 1000명 고지에 다다르지 않을까 싶어서 박차를 좀 가하고 싶고요. 주말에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야지 고민하다가 드디어 좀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S&P 500 ETF 관련 정보성 컨텐츠, 그러니까 조회수가 좀 잘 나올 만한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에이, 모르겠다, 그냥 또 내 생각을 정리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저와 비슷한 컨텐츠, 그러니까 S&P 500 미국 주식 투자해가지고 파이어족을 하겠다 이런 사람들의 컨텐츠 유튜브 채널들은 정말 많으니까, 그런 채널들이 오히려 너무 많아가지고 저처럼 뚝심 있게 S&P 500 ETF만 투자하려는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혼란을 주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국내 주식, 특히 이제 개스피, 개스닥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도 이제 배신을 많이 당해가지고. 그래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이른바 서학개미들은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있을까, 그런 거 한번 알아보면서 제 생각을 말해볼게요. 이 서학개미 아이콘 되게 귀엽죠? 먼저 23년 6월 5일 머니투데이 기사를 좀 살펴볼게요. 5월 말에 서학개미들이 순수하게 매수했던 종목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화끈한 서학개미들이다. 이상하게 이제 주가가 S&P 500이 초반에 나스닥도 그렇고 올해 초 들어가지고 좀 올랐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 베어라고 붙어 있는 것들은 오히려 그 하락에 이렇게 숏이나 하락에 이제 베팅하는 건데, 반도체주 하락에 3배로 베팅하는 SOXS가 1위가 투자 순매수 1위가 되었고, 미국 기준금리가 인하할 거라고 생각하는 TMF, 국채 투자하는 TMF가 2위가 되겠고, TMF라는 거는 저도 사실 20년 이상 국채라고 하는데 어떤 구조로 수익을 내는지 확 와닿진 않는데요. 이런 종목 투자하려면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나스닥 3배, 나스닥의 하락의 3배로 추종하는 SQQ도 순위권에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연목표 수익률을 10% 정도만 추구하는 보수적인 투자자로서 지수 상승의 3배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TQQQ, 6% 같은 종목도 심적으로 부담되던데 오히려 하락의 3배로 베팅하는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패기가 좀 부러울 따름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안정추구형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고배당 배당 성장 ETF인 JEPI와 SCH도 순위권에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저도 한때 투자를 검토했던 좋은 종목들이긴 합니다. 24년 5월 18일 매일경제 기사로 나왔었는데 이제 서학개미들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다, 이제 그런 것들이거든요. JEPI 같은 경우에는 허쉬나 마이크로소프트, 펩시콜라, 마스터카드 이런 투자를 하고 있고, SCH도 HD도 펩시콜라, 머크, 코카콜라, 홈디포 이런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JEPI 같은 경우에는 연배당 수익률이 9.78%, SCH도 3.64%로 상당히 높은 걸 볼 수가 있죠.
제가 가볍게 알아본 바로는 JEPI 같은 경우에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지만 2020년쯤에 상장이 됐는데 당장의 배당 수익률이 9% 후반대로 좋긴 하지만 이거의 구조상 상승장에서는 상승하는 그 폭이 제한이 되고 하락이나 횡보장에서 오히려 이제 좀 생존력이 좋은 그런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주식은 상승을 바라보고 하는 투자를 하는 건데 상승장에서 소외될 수도 있다 이라는 점에서 저는 투자 대상에서는 제외를 시켰고요. SCHD 같은 경우에도 배당을 늘리는 좋은 종목들을 모아 투자하는 ETF인데 누적 수익률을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결국 S&P 500을 추종하는 SPY랑 독인 객인이다. 지금 2012년도부터 투자한 시뮬레이션을 보면은 대충 10,000달러를 투자했을 때 2012년부터 연평균 12.26%, SPY 같은 경우에 13.2% 정도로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더군다나 SCHD를 운용하고 있는 찰스 슈왑은 올해 실리콘밸리 은행 이거 파산됐을 때 같이 나왔던 기사 중에 찰스 슈왑이 파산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나와가지고 괜히 신경 쓰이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SCHD를 운용하는 증권사가 이제 망해버리면 이래저래 귀찮은 일이 생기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고요. 물론 ETF는 운용사가 망해도 다른 운용사가 예를 들어서 SCHD를 운용하는 찰스 슈왑이 망하면 SCHD 다른 금융사에서 인수를 하면 되기 때문에 혹은 현금화를 다 한 다음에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요. 그래서 어쩌면은 이런 게 S&P 500을 추종하는 SPY나 VO, IVV 같은 종목에 투자할 때도 장점이 되지 않나, 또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본인이 주가 상승이나 하락을 정확히 맞출 수 있는, 그러니까 레버리지에 투자하든 아니면은 인버스에 투자하든 이런 방향을 정확히 맞출 수 있는 거의 뭐 신내림을 받은 사람이거나 혹은 돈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그 종목이 하락할 때 무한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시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레버리지나 인버스 ETF에 투자해가지고 자산을 불리기보다는 불릴 수 있는 거는 단기로는 가능할지도 모르겠어요. 한두 번 정도는. 근데 장기로 계속 그렇게 베팅해서 성공할 수 있는 거는 쉽지 않을까. 그리고 아무래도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심리가 이제 무너지기가 쉽죠. 그럼 결국 제가 제일 가능성이 있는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은 안정적인 종목에 최대한 오랫동안 투자하면서 근로소득을 늘리든 뭐 저처럼 뭐 유튜브 수익을 노려보든 해서 투자금을 늘리고 복리 효과를 누리는 게 좋다. 사실 그 제일 유명한 사람이죠. 워렌 버핏, 올해 92세, 찰리 멍거라는 분은 99세. 주식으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투자 실력도 뭐 좋긴 했지만 오랫동안 시장에 머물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 복리 효과를 누렸기 때문이다. 여기 기사를 제가 캡처해왔는데 워렌 버핏 한 말은 가장 길게 투자하는 사람이 더 큰 부자가 된다라고 투자 경험을 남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론이 아닌 실제로도 본인이 이렇게 증명을 했다는 거죠.
사실 제 생각에는 SCHD든 SPY든 VO든 IVV든 혹은 우리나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타이거 미국 S&P 500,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에이스 미국 S&P 500이든 다 좋은 종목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운용보수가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안 팔고 장기로 투자할 수만 있다면 끝으로 가서는 정말 거의 다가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좋다고 하는 종목들은 움직임이 TQQQ나 6%나 SOXL 이런 거에 비해서는 둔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지겹다, 이걸로 언제 부자가 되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위에서 말했듯이 주식의 상승 하락을 정확히 맞출 능력이 없는 한은 부자가 되려면 사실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근로소득, 사업을 하든 직장에서 몸값 올리든 해서 투자금을 키우는 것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장기 우상향할 확률이 높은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왕도다. 이것이 제가 왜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잘 찾아가지고 이거저거 이제 고르지 말고 정했으면은 진득하게 투자하는 게 제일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 주식 G2 계좌에서는 SPYG를 고른 이유는 S&P 500과 나스닥 사이에 있는 종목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한 주당 60달러 정도라서 제가 생각하는 분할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고, 그 다음에 연금저축 그리고 퇴직연금 IRP에서는 타이거 미국 S&P 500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남은 시간 잘 보내시길 빌겠습니다.